어린이 책 쇼핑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슈퍼 상식과 인기 학습 만화들을 싹쓸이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슈뻘맨과 함께 상식 쑥쑥 키워봐요. 슈뻘맨의 슈퍼 상식 월드컵 1에서 2권 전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코믹 학습 만화로 재미있게 수첩형 메모지 증정까지. 4위입니다. 설민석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짜릿한 삼국지 대모험 10% 할인된 가격으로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풍덩 빠져보세요. 전설의 시작, 단꿈아이 삼국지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초등과학의 즐거움을 만화로 하루 한 꼭지 초등과학 1에서 4권 세트가 10% 할인된 53,820원에 생명, 지구, 화학, 물리학을 쉽고 재미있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타키포오와 함께하는 신나는 상식 모험 타키포오 얼렁뚱땅 상식스쿨 3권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유익한 내용과 재미를 동시에 잡은 학습 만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흔한남매 17, 18전 2권 세트를 만나보세요. 재미와 감동이 가득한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특별 사은품까지.